어, 문에 어, 잠금 장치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, 문이 맞지 않습니다. 문이 많이 틈새가 차이 나고 이런 것을 이 문짝을 뜯어 가지고 수리를 할 예정입니다. 문이 커서 맞지 않는 그 문틀을 뜯어 가지고 전기톱으로 문틀을 잘라내고 어, 문, 문 크기와 문짝 크기를 맞춥니다. 문짝을 수리 후 어, 아까 붙어있는 잠금장치를 다 떼내고 원래 문에 있는 <clears throat> 잠금장치 어, 밑에 튀어나온 이것으로 잠그고로 어, 이 나무에 틈새를 연장이 없어서 드라이버하고 칼로 이렇게 홈을 팠습니다. 그리고 이 문이 뒤로 벗어나지 않도록 어, 졸대를 하나 대어줘 주고, 이제 문을 닫았을 때 문짝 틈새가 하나도 없습니다. 어젯밤에 이 방에 자는데 바람이 얼마나 술술 들어오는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문짝을 고치고 아, 문이, 문에 원래 있는 잠금 장치로 어, 문을 잠글 수 있게끔 문을 딱 맞게 설치를 했습니다. 방이 바깥에가 이렇게 그 바깥에하고 바로 이렇게 연결돼가 바람이 막 바로 방으로 막 바로 들어옵니다. 그것을 어제 저녁에 추위에 떨고 오늘 아침에 문을 다 고쳤습니다. 문을 고쳐 놓아도 어 이렇게 온 천지 막 바람이 술술 통합니다. 어쩍 산쪽 <clears throat> 어제 <clears throat> 저녁 산속 자연인 집에서 하룻밤을 묵었습니다. 어, 샘이 더러워 대대적으로 물을 퍼내고 뜨거운 물로 샘 벽을 소독할 예정입니다.